안녕하세요. 봉이 유선달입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지난 영상을 통해 상품을 소싱하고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소싱한 상품을 최저가에 노출시켜 판매가 이루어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카탈로그 가격관리 상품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하시고 상품 목록을 보시면 내가 지난번에 올렸던 상품이 자동으로 최저가 리스트에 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을 등록하고 보통 영업일 2, 3일이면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이 중 한 개 상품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세 보기를 클릭하고 우선 최저가를 보니 91,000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제품이 판매가 되는 제품인지 확인을 하는 건데요. 리뷰 수를 보시면 두 개밖에 리뷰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실제 판매는 조금 더 됐을 겁니다. 그러나 리뷰 수가 두 개인 걸로 감안을 해보면 판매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은 바로 삭제하시고 다른 제품으로 이동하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는데요. 그러나 이번 영상은 제가 여지껏 해왔고 빨리 성장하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아이템을 시청자들이 찾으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판매가 되는 제품이라고 가정을 하고 도매매로 가서 제품을 얼마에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목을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를 해보면 네이버 최저가에 붙은 금액보다 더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판매자가 B2B 사이트에 올려놓고 본인이 가격 경쟁력이 있으니 더 낮추는 방법입니다. 사실 이러한 경우가 굉장히 허다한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유통업자를 양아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대안을 제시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유통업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저렴한 가격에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경우 대량 사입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재고를 떠 안아야 한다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만약에 소싱을 한다고 했을 때는 상품 부피가 적고 그 다음에 저렴한 제품을 소싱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른 경로에서 이제 발굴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보통 도매매 사이트 외에도 다른 B2B 사이트들도 많고 구글이나 네이버 밴드에 검색을 하시더라도 동일한데 훨씬 더 저렴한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국 1688과 같은 사이트에서 제품을 소싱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은 KC 인증이나 세관료 같은 신경 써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내용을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최저가에 붙은 상품을 조회를 한다. 그리고 판매가 많이 되었는지 리뷰수를 통해 확인을 하고, 많이 팔리는 상품이라면 도매매에서 가격을 확인하고 경쟁력이 있으면 최저가로 세팅을 한다. 혹시라도 경쟁력이 없으면 위 세 가지 대안을 실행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키워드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